안녕하세요, 강대한입니다. 오늘은 데칼 패턴과 계단과 장줄이 동시에 출현한 3메타 구간을 실전 사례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의 메타가 동시에 출현한다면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간을 구분하는 특징만 제대로 파악하시면 어렵지 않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 파워볼 1타 강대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세 가지의 메타가 동시에 출현하는 구간입니다. 다양한 메타가 동시에 출현하면 혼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분석법을 적용하시면 혼란을 겪지 않고 깔끔하게 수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퐁당을 기점으로 하여 구간을 나누는 것입니다. 구간을 나누면 흐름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그럼 실제 출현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눈에 보시면 공략하기가 좀 까다롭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메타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저 역시 파워볼 초창기에는 이런 구간이 나타나면 어떤 식으로 공략해야 할지 감을 잡지 못해 어리버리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을 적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메타를 공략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퐁당을 기점으로 구간을 나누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나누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누어진 그림이 잘 보이시나요? 아까보다 훨씬 수월하게 메타가 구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257회차와 259회차에서 퐁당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260회차부터 269회차까지 데칼 패턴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칼코마니 패턴의 정의 다들 아시죠? 나비 양날개처럼 왼쪽과 오른쪽에 대칭이 되는 메타를 데칼코마니 패턴이라고 합니다. 데칼코마니 패턴이 끝나고 나면 무엇이 나타났나요? 바로 퐁당이 흐름이 대다수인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270회차부터 279회차까지 구간 흐름을 살펴보세요. 거의 대부분이 퐁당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퐁당의 경우는 시작 부분과 끝에서 두 줄을 올리면서 통수를 주고 나머지는 길게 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중간 진입 타이밍에서 기습적으로 베팅 금액을 올리셔서 두세 번 정도 수익을 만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퐁당 자체를 메인으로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다른 구간으로 넘어가는 고속도로와 같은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퐁당 다수 구간이 끝나고 280회차부터 다음날 1회차까지는 전형적인 계단 메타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 2, 3, 4 형태의 전형적인 메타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구간을 분할하지 않고 바라본다면 어려운 그림이지만 이런 식으로 구간을 분할하면 어렵지 않게 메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줄이 올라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무조건 한 줄로 내려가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2회차에 언더가 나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3회차에서 오버가 등장하면서 퐁당이 나타났습니다. 즉 2회차에서 3회차로 넘어갈 때 짧은 퐁당이 발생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 베팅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기습적으로 나타나는 흐름을 잘 파악해야 다음 회차 예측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퐁당을 기점으로 해서 구간을 나누셔야 합니다. 즉 짧은 퐁당 후에는 또 다른 구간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림을 보시면 4회차부터 5회차까지 줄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슬슬 눈치를 채셔야 합니다. 바로 장줄이 올라가는 타이밍이 가까워진 것이죠. 6회차부터 10회차 사이에 안정적으로 5번을 탑승할 수 있습니다. 장줄 메타에서의 베팅법은 사파이어 베팅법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사파이어 베팅법이란 베팅 금액을 천천히 올렸다가 내리는 것입니다. 총 5번을 베팅하시는데 만원, 2만원, 3만원, 2만원, 만원 순으로 베팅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메타가 나타난다고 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간을 분할해서 접근을 하면 메타의 흐름을 어렵지 않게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